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육이를 부탁해는 택배는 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는 설 연휴가 끼었기 때문에 설 연휴 지나서 택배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어, 주문하시면서 사장님한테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삼십 퍼센트 방문이나 아니면 택배 다 같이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착한 아이들 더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샤인 브라이트인데요. 요 아이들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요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두수는 요 정도 됩니다. 다 무거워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오늘은 살짝 날도 흐리지만은 요 아이들 물을 살짝 먹고 있습니다. 예, 물보석이 있죠. 물을 살짝 먹고 있기 때문에 색깔은 조금 진하게 나오든가 아니면 조금 파스텔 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덜 나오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네요. 제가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까. 그래서 샤인 브라이트 가격 오천 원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혜성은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오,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이렇게 육두도 있고요. 두수가 조금 더 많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포트 남아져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완전히 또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이고요. 러브파이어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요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어, 삼 두는 얼굴이 확실히 크지만 오 두 이상으로 되어진 아이들은 얼굴은 살짝 적지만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아이고, 레이어 파, 파이어나 뭐 레어 렌시스 이런 아이들 조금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들 것 같아요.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하고요. 레드 로블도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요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두수가 엄청 많아요. 오 두 이상으로 다 거의 다 되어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 조금 더 키워보면은 훨씬 더 군생으로 착한 가격으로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수가 좀 많은 아이들이 있고요. 얼굴이 좀 큰 아이들도 있어요. 일단은 요 아이들도 작지만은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층수도 많이 있습니다. 데루아도 가격은 요 아이들이 어, 어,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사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만원 합니다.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베르테르 군생인데요. 정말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잖아요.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어, 얼굴이 이제 많다 보니까 얼굴은 살짝 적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예쁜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니까 정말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정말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애니콜도 정말 가격 착하죠. 육천 원에 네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이렇게 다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손톱도 예쁘네요. 네 포트 남아져 있어요. 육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콤펜시온도 가격은 이 아이들 팔천 원에 할인을 해주셨고요. 여기에서 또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이 아이들 정말 가격 너무너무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피멍으로 물이 들어와져 있어요. 오 두, 육 두로 되어져 있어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한 번씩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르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아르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훨씬 가격 착합니다. 파키포리아가 있는데 가격은 만 오천 원 합니다. 묵둥이죠. 이런 아이들도 이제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두들레아 중에서 백분이 없는 아이들, 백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들입니다. 요게 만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살짝 농분에 키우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완전 묵어졌네요. 노잔나도 요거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것도 굳혀져서 얼굴은 좀 작게 이렇게 예쁘게 다 다져진 아이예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스웨이드도 요 아이는 오, 요 많이 물 들어갔습니다. 이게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많이 다져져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사 두도 있고요. 오 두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만 육천 원 하고요. 카이노스 금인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삼 두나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모히칸도 두 포트 있죠. 만 원에서 요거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아, 요렇게 예쁩니다. 외두로 되어진 아이들도 한 번씩 꼭 키워보시고요. 갤리아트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요렇게 어, 철화가 확실하게 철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 포트가 있거든요. 두수가 사 두, 사 두로 되어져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 하니까 요 아이들도 할인 받으시면 훨씬 가격이 착하겠죠. 블랙 아이즈도 정말 가격 착한 아이들이거든요. 사두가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블랙 아이즈도 굳혀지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거든요. 고급스럽죠. 요 아이들 까망이 중에도 고급스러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블랙 아이즈 만 이천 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림보인데요. 미녀의 발걸음이라고 하죠. 이렇게 삼 두 있고요. 사 두 있어요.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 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바뀌면서 빨갛게 물이 들어가거든요. 요 아이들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너무너무 가격 착한 가격이 되겠네요. 홍포도 팔천 원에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밍크샵에 또 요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엄청 통통하게 굳혀져 있거든요. 지금은 물을 먹어서 백분이 살짝 없어서 조금 더 밝, 음, 빨간 톤으로 되어져 있네요. 요 아이들 가격은 얼마일까요? 여기 가격이 어, 요 아이들 이만 원 합니다. 밀크샵에 굳혀진 아이들은 이렇게 몸값이 있는 것 같아요. 전에 들어온 가격이거든요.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됩니다. 코스모스도 적심으로 되어져 있어요. 코스모스 자체가 노제트는 너무너무 예쁩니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얼굴 다 굳혀져 있으니까 얼굴은 조금 작게 되어져 있어요. 완전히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고요. 핑크 스텔라도 가격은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완전히 맑은 톤, 파스텔 톤 핑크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그린 스위티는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들이더라고요. 이렇게 빨갛게 이제 또 예쁘게 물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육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어요. 사 두는 이렇게 얼굴이 확실하게 크죠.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 하니까 여기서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자라고사 엣지인데요. 요 아이들도 물을 먹다 보니까 약간은 백분이 없어졌죠. 그래서 더 진한 색감으로 나와져 있고요. 요 아이들이 다져지면서 요렇게 이제 큰 잎장들이 요렇게 없어집니다. 그러고 나면 다져져서 훨씬 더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이게 물을 먹어서 살짝 더 밝은 톤이 되어져 있네요. 어, 핑크 톤이 조금 더 강한 아이들이고요. 카를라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렇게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 아이들도 가격이 군생이 워낙에 착한 아이들이라 보니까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헬리 혜성 요 아이들은 이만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이글이 있는데요. 이글은 가격은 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 원에 할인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대박 가격 착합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삼 두, 사 두로 네, 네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버블밤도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황연화라는 아이예요. 황연화인데 이렇게 굳혀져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육 두로 되어져 있고요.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만 원 하니까 이 아이들도 할인 받으시면 엄청 가격 착하겠죠. 이렇게 소분, 소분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고요. 어, 화이트 소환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팔천 원 합니다. 아유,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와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서 얼굴은 이제 조금 작죠. 소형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팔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피치민트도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팔천 원 하고요. 프리티 우먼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다 굳혀져서 예쁜 아이들 두수도 이렇게 많아요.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옥연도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베네디 금인데요. 베, 베디나 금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는데요. 이게 완전히 이제 분갈이 해서 굳혀지면 다 자리를 잡으면 예쁠 것 같아요. 로제트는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같아요. 예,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스위티 가든도 이 아이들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들, 작은 아이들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더라고요. 팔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엄청 착하죠. 화이트 팜도 이 아이들 정말 가격 착하게 해 주셨죠. 삼 두 뭐 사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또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훨씬 착할 것 같고요. 포동이가 있습니다. 아주 포동포동하고요. 빨갛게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입장이 큰 아이들 뭐 가위집을 내주신다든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분갈이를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요. 나피네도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가격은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기본 풀분에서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자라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다크 초콜릿이 굳혀져서 이렇게 고급스러워졌어요. 어, 이렇게 통통하게 둥글둥글하게 다 바뀌었어요. 전체적으로 보셔요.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청 착한 가격이 되겠죠. 폴샤이도 가격은 오천 원에 삼 두 사 두로 이 아이들도 입장 보면은 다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백분이 없어져서 조금 더 주황색인데 요건 이제 백분이 생기면 핑크색이 조금 더 강한 아이들이고요. 그린 에머럴드 금인데요. 가격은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 두나 뭐 칠 두 팔 두로 되어져 있어요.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앙테때에도 요 아이들이 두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삼 두는 몸값이 조금 있죠. 요게 지금 만 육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어, 정말 <laughs> 너무 가격 착합니다. 두 포트 남아져 있고요.
봄파이어도 요 아이들 이만 원 하는데요. 지금 물을 먹어서 조금 더 빨간 톤이 나와져 있는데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두 포트 남아져 있거든요. 요 아이들도 삼십 퍼센트 하면 가격 엄청 착합니다. 보니타도 정말 예쁘게 달달 달구어진 아이들이에요. 아유, 예쁘죠? 안쪽으로 딱 말고 있습니다. 요게 팔천 원 하니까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할인 받으시면 착합니다. 원종 레귤렌시스도 두 포트가 있는데요. 이게 예쁘게 어, 노제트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스텔레라는 아이예요. 스텔레는 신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영구의 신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고요. 누구를 좀 닮았을까요? 아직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완전히 다 굳혀지면 어떤 모습일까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있습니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입장이 조금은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은 특이하게 되어져 있네요. 어, 펑키가 있는데요. 요 아이들 삼 두 사 두 요거 안쪽에서 자구는 더 품어주고 있어요. 요거 완전히 묵둥이거든요. 여기에서 묵어진 아이예요. 그래서 어, 또 묵둥이로 키우시면 요 아이들도 조금 더 수월하게 키워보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파나메라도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려죠. 요렇게 이제 있습니다. 사 두나 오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이제 특가로 요거 할인을 해드렸었죠. 특가로 할인을 해드렸었는데 여기는 이제 이만 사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갈 것 같아요. 요거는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벨타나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사 두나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가격 엄청 착하죠. 에이핑크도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삼 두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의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오델리아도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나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오델리아도 이렇게 좀 까망이 시리즈에 이렇게 좀 포함이 되는 듯 이런 느낌으로 있어요. 이렇게 진해지나 봅니다. 요게 이제 다 굳혀진 모습인 것 같아요. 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고요. 어, 키메라 근무지입니다. 키메라 근무지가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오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어요. 이렇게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볼록볼록한데요. 근무지 변이가 되면서 이렇게 입장에 조금 특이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이제 없어지면, 시간이 지나서 없어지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근무지도 키워보시고 금이 나오면 더 좋습니다. 펜지도 이렇게 자구가 많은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육천 원에 이거 할인을 해주셨어요. 팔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할인을 해주셨는데 여기에서 또 삼십 퍼센트를 받으시면 정말 가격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미세스 쿰베라는 아이예요. 옛날 다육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미인 종류에 속하는 아이들인데 목질화가 다 되어져 있는 묵둥이거든요. 요게 지금 가격은 나와 있지가 않네요. 엘그레코라는 아이죠. 요렇게 부케나 요런 엘그레코도 부케나 아니면 메이플이나 그거 비슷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군생으로 다 굳혀져서 너무너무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요 아이들이 만 이천 원 하니까 요 아이들도 이렇게 굳혀지는 모양입니다. 여기가 있는데 이게 엘그레코일까요? 굳혀진 모습인 것 같아요. 요렇게 빨갛게 요렇게 통통하게 굳혀집니다. 요 아이들도 가격 만 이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될 것 같고요. 아, 매직잼 골드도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 포트 남아져 있어요. 빨갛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도 만 원 합니다. 어, 핑크 니모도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핑크 니모도 외두로 되어져 있을 때는 이런 모습인데요. 요 아이들 지금 이제 다져지면서 얼굴 조그맣게 나오고 있죠. 이제 조금 더 커지겠지만은 요런 건 이제 분갈이 하실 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분갈이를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은 다져지, 다져져서 나오면서 얼굴이 조금 작게 있고 입장 큰 것들이 있습니다. 요거를 정말 화면에 보이면은 요 화면에서도 이걸 띄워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요렇게 팔천 원에 요 아이들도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아비윤대 가격은 만 원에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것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아직은 초록초록한 모습도 있고요. 어, 파차이도 가격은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파차이가 굳혀지니까 이렇게 통통하게 예뻐집니다. 빨갛게 물이 올라오는 아이들인데 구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착하고요. 사과꽃도 많이 물들어가고 있죠. 기본 풀분에서 사 두 이상으로 되어진 아이들이에요. 한번 보셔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이 아이들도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댄싱버드 가격은 이 아이들이 칠천 원 합니다. 이게 이제 분갈이 해서 이 아이들은 깔끔하게 다져져야 될 것 같아요. 댄싱버드도 이렇게까지 물든 아이들은 많지는 않는데 이제 이쁘게 또 물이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칠천 원에 이렇게 군생으로 다 다져진 아이들이고요. 독일 롱기시마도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어우, 요 아이들도 색감 많이 들어오고 있죠. 군생으로 포트마다 이 두, 삼 두 뭐 더 군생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구도 나오는 아이들인데요. 가격 만 이천 원에서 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탑핑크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삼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은 볼수록 신기합니다. 그리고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굳혀지면서 로제트 너무너무 예쁘죠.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팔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조금 특별하죠.
홍태양 군생인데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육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적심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모르타도 요 아이들 오, 다 굳혀진 아이들이죠. 육두도 있고요. 조금 더 군생도 있는데요. 요 아이들 만 육천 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오, 모르타도 엄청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도 요게 사두, 사두가 두 포트 있습니다. 만 원에서 요게 삼십 퍼센트 받으시면 정말 가격 착합니다. 넥서스도 요렇게 분질을 해서 두수가 더 늘어나는 아이가 있고요. 사두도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은 만 원에 하니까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브레이브 요거 자연 군생입니다. 요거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에센스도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굳혀지면서 이렇게 예쁩니다. 노란 빛에 빨갛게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두 포트 남아져 있는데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수연인데요. 이두로 이렇게 예쁘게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당인도 가격은 육천 원에서 요렇게 예쁜 아이들 있습니다. 당인도 있고요. 호빗 당인도 있네요. 석영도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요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물들어가면서 굳혀지면서 너무 예뻐요. 저는 요 아이들이 약간 펄감도 있어서 조금 상큼하니 예쁘더라고요. 완전히 물들 때 이렇게 노랗게 빨간 톤으로 물들면 예쁘거든요. 이렇게 굳혀져서 잎장 하나하나 다 통통하게 변한 아이들이거든요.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나이맨 칠리도 가격은 팔천 원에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느다금도 가격은 오천 원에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살몬도 가격은 육천 원에 있습니다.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에요. 사두, 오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보면은 다져져서 나오면서 이렇게 얼굴이 지금 작아졌잖아요. 이런 것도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분갈이 해 놓으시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아우, 예쁘죠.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육천 원 하면 너무너무 가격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소르베 말간인데요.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런 거는 이제 말간보다는 살짝 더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하네요. 포투시나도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가 많고 포투시나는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두수가 이렇게 많고 굳혀진 아이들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헤라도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죠. 삼 두, 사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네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너우 백금인데요. 가격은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 있어요. 오천 원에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핑크팁스도 이런 아이들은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있고요. 플래시 라이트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렇게 사 두나 오 두로 되어져 있고요. 멜로피치라는 아이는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죠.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렇게 오 두는 얼굴이 작고 삼 두는 얼굴이 크면서 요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습니다. 예쁘죠? 어우, 이렇게 예쁘게 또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네요. 이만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고요. 또 요 아이들 이, 어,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어요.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실크 베일도 가격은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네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예뻐졌죠. 요 아이들도 이렇게 굳혀지면은 이렇게 통통해지면서 빨갛게 올라옵니다. 어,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 착합니다. 이렇게 칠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이렇게 군생이 얼마일까요? 엄청 착하지요? 다육이를 부탁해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